오십 대 육십 대, 지금부터 노후 준비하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실천 포인트 열 가지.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다. 그러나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도 결코 늦지 않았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아래 열 가지 실천 포인트는 인생 이 막을 위한 현실적 전략이다. 첫째, 지출을 기록하고 줄이는 습관부터 만든다. 둘째, 불필요한 보험을 정리하고 꼭 필요한 보장만 남긴다. 셋째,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흐름을 점검해 본다. 넷째, 집이 있다면 주택연금, 전세 전환 등 활용 방안을 고민한다. 다섯째, 건강을 위해 하루 만보 걷기부터 시작한다. 여섯째, 평생 배움의 자세로 디지털 도구에 익숙해진다. 일곱째, 나만의 수입 구조를 한 가지라도 만든다. 중고거래, 블로그, 강의 등. 여덟째, 혼자만의 시간을 잘 다루는 연습을 시작한다. 아홉째, 관계 정리가 필요하다면 지금부터 천천히 정리한다. 열째, 목표 없는 하루가 반복되지 않도록 일과표를 만들어 본다. 노후는 거창한 프로젝트가 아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 전체의 안정감을 바꾼다. 늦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야말로 지금 당장 준비를 시작할 최고의 타이밍이다.